자, 안녕하세요. 핫쌤TV입니다. 자, 오늘은 고맙게도 제주도에 사는 유튜버 제주데빌이라는 동생이 저한테 소포를 보냈어요. 이거는 제주도 해녀님한테 산 뿔소라. 저번에 제 영상에 보면 제주도에서 해녀님이랑 직접 샀던 게 있는데요. 그거를 제가 맛있게 먹었다고 우리 제주데빌님께서, 유튜버신 제주데빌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큰 걸 보내주셨어요. 자, 한번 찍어주세요. 제주도에서 샀어요. 제주 이길.
이길.
그렇죠. 주소는 일부러 제가 모자이크 처리하기 힘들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뿔소라.
우와.
와, 뿔소라 지금 보면, 뭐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뭐 바다 냄새, 그지?
와, 바다 냄새 난다.
이야, 뿔소라가 지금 살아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봐. 안 나와, 안 나와. 봐봐, 들어간 거 봤어?
오. 네.
얘도 해볼까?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거품.
응. 얘네, 제가 그러면 이거 지금 삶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감을 하기 위해서 일단 너무 많아서 시골에다도 좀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아직도 살자. 잘 가. 잘 가. 불쌍해. 응. 네. 나 안 먹을 건데. 맛없어. 아, 맞다. 아, 맞지. 아, 난 딴 거 있었네. 많이 먹자.
자, 불순물이 좀 나와갖고 걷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약한 불로, 자, 이제 뜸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끓은 거를 냉수 마찰을 해줘야 된대. 천천히 돌려요. 자, 이렇게 해서 열은 거를 놓고, 자, 뜸 들였고 10분 센 불로 10분 몇 분?
10분.
그 다음 뜸은 5분 약한 불로, 센 불로. 자, 여기다 투하하겠습니다. 자, 투하. 그리고 자, 찬물로. 자, 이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 와세요. 자, 한번 이렇게 딱 찔러고 돌려. 잘 안 되네요. 자, 돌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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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돌리면서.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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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돌려야 돼요. 자, 다 나왔어. 이거 봐. 그지?
네.
그러면 여기다가 또 넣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여기서 먹을 거는 여기 아래 거 여기 똥까지 먹었는데 그냥 저희는 그냥 여기 해서 여기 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장은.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아버님도 드리고, 자, 이렇게 해서 물 닦아서, 자, 저희 집에는 초장이 꼭 있습니다. 자, 초장 한번 보여주세요. 가까이. 쭉쭉쭉쭉쭉. 자, 됐어요. 지금 뿔소라 손질한 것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우리 승원이가 너무 잘해요. 우리 초등학교 6학년 하승원. 겨자 넣을까요, 아버지? 겨자도요? 응. 자, 겨자도 쓱 보여주세요.
그럼 괜찮아.
가까이. 자, 겨자까지 완성. 자, 그러면 또 아버님이 또 소주를 좋아하시니까 제가 소주를 한번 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버님, 자, 야, 소리 좋다. 아, 저도 주시게요?
우리 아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 자, 그건 아버님 주셨을까? 아버님. 자, 치어스. 자, 건강하세요.
아,
아, 제가 손질 다 했어요. 큰 거 드세요, 아버지. 네, 자, 아버지 큰 거, 네, 좋아요. 오, 찍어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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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고, 놓쳤다. <laughs>
어우, 좋네.
맛있어요?
어, 음.
이야, 그러면, 자, 그러면, 자, 핫쌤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의 손길.
자, 여러분 들어와. 자, 뿔소라. 자, 여기 찍어줄게요. 일로 오세요. 자, 찍어서, 식감이 좋다. 아버지 한 잔 더. 자, 뿔소라를 지원해준 우리 제주데빌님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하쌤TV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필수. 그러면 빠이빠이. 할아버님도 아빠. 응.